여러분들은 탈출맵 공모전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네이버 카페 우리들의 마인크래프트 공간에선 매 주기마다 맵 공모전 대회를 열어 다양한 장르를 심사하고 우수작을 발표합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들은 1회 공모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맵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죽어가는 사람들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 기억을 조작하고 꿈을 이뤄지게 하는 지그문트 회사의 직원들은 죽어가는 노인의 의뢰를 수행하기 위해 노인이 그토록 바란 이루지 못한 꿈을 심어주고자 기억 속으로 들어가 기억을 조작합니다. 기억 속에서 노인이 보냈던 인생을 여행하며 기억을 조작하고 또 숨겨진 진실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과연 노인은 죽기 직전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루게 되고 직원들은 임무를 완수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3위의 성적을 거둔 파인딩 파라다이스입니다. 인기 게임 투더문의 후속작인 파인딩 파라다이스를 3D 게임인 마인크래프트로 표현해 엄청난 몰입감을 주며 눈물을 참을 수 없는 감동과 여운까지 잘 보여준 작품입니다. 만약 지구의 시간이 멈춰버리고 시간을 만들어주는 거대한 시계로 인해 시간이 흘러간다면 어떨까요? 이 세계관에선 행성의 수명이 있고 수명이 끝나면 행성의 시간이 멈춰버립니다. 이걸 예견한 천문학자들의 말을 듣곤 어느 한 도시에선 시간을 생성해주는 절대시계를 발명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절대시계가 고장나게 되고 시계에 3, 7, 8 숫자가 사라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혼란에 빠지고 시간이 부분적으로 멈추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 전대미문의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절대시계의 관리자 타임키퍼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2위의 성적을 거둔 타임키퍼입니다. 시간 요소를 이용한 판타지 스토리이며 영웅의 서사시를 담은 맵입니다. 플레이 타임이 길고 파쿠르 미션의 난이도가 높다는 평을 받았지만 이후 난이도 조절 버전을 출시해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맵 제작진 중에 제가 참여가 되어 있어서 사적인 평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평화롭게 보이는 작은 마을 파넬리에는 사실 엄청나게 두려운 일이 있습니다. 외계 행성 크란족의 병사들이 무차별적으로 마을을 공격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마을에 침공한 크란족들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을 성 지하에 있는 제단에 불을 피우는 것. 제단에 불을 피우게 되면 마을을 침공한 크란족들은 소멸하게 되지만 대가로 불을 피운 사람도 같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주인공 작은 마을 파넬리의 소년 벤틀리는 마을의 영웅이었던 아버지의 업적 때문에 원치 않는 마을의 병사가 되었습니다. 이런 갈등 속에서 크란족들이 다시 마을을 침공하게 되고 벤틀리는 크란족들과 싸워나가게 됩니다.
마지막 작품은 1회 맵 공모전에서 1위를 차지한 파넬리 또 하나의 영웅 파트 1입니다. 공모전 1위를 통해 많은 분들이 플레이해주셨고 양띵님, 머싸님, 애플님 외에 여러 유튜버 분들도 파넬리를 플레이하며 맵은 더욱 유명해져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영화 같은 컷신, 화려한 연출, 다양한 resource pack, 그리고 한 소년의 위대한 대서사시, 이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되어 멋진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다양한 작품을 소개하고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3위, 2위, 1위 작품들만 소개해봤습니다. 다른 수상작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현재 우마공에선 맵 공모전 5회가 진행 중입니다. 출품된 작품들을 둘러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다음 영상은 2회 맵 공모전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